다른 문화, 다른 민족, 다른 종교의 선함을 존중해야 합니다. 참 논란이 될 수 있는 설교지만 저는 할게요. 이 세상 어디에서든지 누구에서든지 선을 발견하면요, 저와 여러분은 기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. 제발 오해하지 마십시오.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타협하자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. 네가 믿는 신 인정할게. 아니요, 이 말씀이 아니에요. 하나님의 선하심은 교회 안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니까요. 교회를 뛰어넘어 세상에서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이것을 인정할 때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, 너희는 세상에 들어가 빛과 소금이 되라. 배타적이지 않고 편견을 버리고 인격적으로 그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성령의 9가지 열매를 하나로 축약하면 결국 무엇일까요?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. 사랑이 없이는 복음이 증거될 수 없어요. 사랑이 없는 복음은 껍데기입니다.